귀엽지? 우리는 징계지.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자, 오래간만에 보여드리는 요괴 메달, 아, 요괴 메달 랜드에서 캠페인 제육 탄 해가지고요. 어, 누구, 이게 누구야? 어, 혀팔사, 아, 저, 저 뭐야, 혀팔사 이벤트를 진행합니다. 자, 총 삼천 명에게 주고요. 참여 가능 포인트가, 어, 천, 만 포인트에서 만 오천으로 올랐네요. 그래서 뭐 원래 만 오천 원이었나? 천 원 아니었나? 하여튼 그렇다고 되어 있습니다. 자, 보시게 되면 혀팔사 메달 포인트를 모아서 응모해 보라고 하는데 육 탄이고요. 디엑스 요괴워치 연동 가능한데, 어, 제로 타입이, 저, 제로 타입이니까 이제 디엑스 제로 타입에서 보면 되겠죠. 자, 그렇게 있고 총 삼천 명이고요. 제로 타입 어, 되어 있습니다. 혀팔사 같은 경우에는, 어, 뽀로롱족의 레게, 레전드 요괴고요. 어, 여덟 개의 혀를 가진 괴물병, 괴물뱀 형태의 요괴라고 합니다. 오로치처럼 이쪽도 뭐 야마타 노오로치가 모티브라고 되어 있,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당첨되시면 되는데, 자, 응모하실 수 있고요. 여기 저번에 저 아이디 만드는 거 알려드렸더니 막 아이디로 여러 개 당첨되신 분들이 많은지, 하여튼, 어, 같은 주소나 전화번호로는 하나밖에 저 당첨이 안 된다고 그러니까 그 점 유의하시고요. 아무래도 좀 인기가 떨어져서 예전 같지 않아서 저번에 저기 레전드 네 개 할 때 한 번에 대-, 당첨되기도 했죠. 자, 혀팔사 같은 경우에, 어, 긴급하게 <laughs> 한번, 어, 메달을 저 한 번도 소개시켜 드린 적이 없는데, 어, 큐알코드하고, 자, 저기 보시면은 공공일일 공, 아니, 공공일일 일공일일 일공공공 이렇게 페탈 되어 있습니다. 여기는 큐알코드가 있기는 한데 저, 저 인식해 봤더니 일본 거라서 아직은 안 되고요. 아직 국내에서는 저기 처음 나오는 거기 때문에 큐알코드는 아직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, 어, 공공일일 일공일일 일공공공 이렇게 되어 있는데, 자, 한번 제로 타입에서만 들을 수 있겠죠. 자, 제로 타입에서 한번 들어봅시다. 혀팔사 소환! 뭐야? 아니에요?
레전드 소환합니다.
혀팔사! 자, 야마탄이고요. 일본말로는 야마탄이고 한글로서는 이제 그렇게 돼 있는 거죠. 자, 어, 이거 저기, 저기 뭐야, 레, 저기 여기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소환! 아이고, 이거 들어가다 부러지는 거 아니야? 그 너무 근-, 긴급하게 개조를 해서. 에, 일본말로는 야마탄이라고 나오죠. 예, 프로토타입은 뭐 조만간 뭐 국내에 나온다는 얘기도 있는데 뭐 확실히 모르겠고요. 아, 하여튼 이렇게 들어있으니까 참고해 보시고 저도 한번 저기 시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자, 포인트 모아놓은 게 좀 있, 있었던데, 자, 이거 저걸로 인식했더니 이거 아이, 아이폰에서 안 된다고 그러더니 계속 되네요. 자, 이것도 한 번에 당첨될 것 같은데 한 번은 안 돼도 두세 번에 당첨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. 요즘 인기가 <laughs> 예전 같지 않아서 별로 응모하시는 분들이 없나 봐요. 응모하기!
오늘 첫날이라서 꽝! 첫날은 보통 잘 안 하거든요. 보통 한 좀 지나고 나서 여유 있을 때 하는데, 아무래도 첫날은 사람들이 많이 모이다 보니까 조금 덜한 것 같기도 하더라고요. 자, 요게 메달 등 좀 대라. 우리 조카가 여전히 좋아하려나? 자, 응모해 봅시다. 뭐 이렇게 밑에 있어. 응모하기 한 다섯 번 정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. 꽝. 될 때까지! <laughs> 자, 대라 제발. 음악이 없어서 그런가? 자, 세 번째. 칠 점 팔 기까지는 안 될 것 같은데. 여기도 또 실패. 그 다음에 위쪽으로 들어가서 해봐야지. 세 번 실패했고요. 다섯 번 중에 한 번 대라, 인간적으로 좀. 자, 대라. 응모하기. 또 꽝. 아이, 너무하는 거 아니야? 아무래도 첫날이라서 아마 이제 여러 사람들이 몰려다 보니까 하루에 아마 삼천 개면은 하루에 아마 한 삼백 개 정도만 돼가지고, 여러분들도 꼭 첫날 보자마자 하시기보다 골고루 바꿔서 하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. 계속 꽝이네. 한 번이나 두 번 정도밖에 안 남을 것 같은데 이번엔 됐으면 좋겠네요. 자, 우리 조카가 아직도 좋아하는데 응모하기. 포인트가 부족하여 응모할 수 없다고 나옵니다. 으, 으, 으. 포인트 쌓아서 또 해야겠네요. 자, 그 점 감안하시고 참고해보시고 오늘도 즐겁고 신나고 멋진 하루 소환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구독 버튼을 누르시고, 누르신 분은 추천 버튼을 누르시고, 다 보신 분은 댓글을 달아주세요. <laughs>